독서 포럼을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치유 독서 포럼을 지속할 수 있도록 은혜 주시고 우리의 발걸음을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지금 이 시간 시공간을 초월하여서 성삼위 하나님이 우리 모두에게 역사하여 주시고 하나님이 원래 만드신 하나님의 형상을 더욱 회복하는 시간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반갑습니다. 어, 뇌 스위치를 켜라 삼백육십오라는 책으로 계속 어, 치유 독서 포럼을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어, 지난주 내용 속에서 어, 저는 이백 일째 해당되는 그날에 성경 구절이 요한일서 사 장 사 절이었습니다. 요한일서 사 장 사 절의 내용이 뭐냐면, 자녀들아 너희는 하나님께 속하였고 또 그들을 이기었나니 이는 너희 안에 계신 이가 세상에 있는 자보다 크심이라. 우리 안에 계신 이가 세상에 있는 자보다, 세상 임금, 사단의 역사보다 더 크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그동안의 새로운 선택, 해로운 선택, 해로운 선택으로 심하게 왜곡되어 있는 자신의 모습과 진정한, 음, 정체성을 구별해야 한다. 뇌 속에 무언가를 넣었다면 밖으로 끄집어낼 수 있다. 당신은 과거의 피해자가 아니다. 당신의 뇌는 마음의 지시와 결정에 따르고 그로 인해 뇌 속의 환경이 바뀌게 된다. 어, 뇌 속의 환경이 바뀌게 된다. 어, 우리가 칠칠칠 기도로 계속 망대를 세우고 여정을 가고 이정표를 따라가면, 어, 결국 이 뇌 속의 환경이 바뀌는구나. 칠칠칠 기도를 떠올리고 묵상하고 강단 말씀을 떠올리고 묵상하면 결국 뇌가 기억하는 것, 뇌가 저장하는 것, 계속 곱씹는 것, 이 내용이 달라지니까 결국은 어, 뇌 속 환경이 바뀌게 되고, 그리고 뇌에 저장된 칠칠칠의 어, 내용이 내 마음의 지시, 결정, 결국은 우리, 어, 생각과 마음에 먼저 들어온 그 칠칠칠의 마음의 어, 언약이, 담겨진 언약이 뇌에 저장이 되어지면 결국은 뇌의 상태도 바뀌게 된다. 어, 그렇게 어, 말씀을 묵상을 하게 되었습니다. 어, 그리고 이백일 일째에 보면 과학을 통해서 하나님의 광대하심을 볼 수 있다. 과학과 신앙은 서로 대립하는 것이 아니라 어, 오히려 하나님의 광대하심을 엿볼 수 있다. 그래서 우리가 성경 영적 어, 이런 신앙과 더불어서 음, 일반 은총의 영역에서 발달되어지는 그 과학이라는 것도 잘 이해를 하고 그리고 어, 그런 묵상에 대해서 기도에 대해서 기도 어, 과학적인 이해가 필요하다. 어, 영적인 기도는 영적인 과학이다 라고도 하시지만 또 묵상할 때 기도할 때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과학적으로 어, 이해를 해야 된다. 그렇게 늘 말씀을 주시기 때문에 음, 이 과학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방법이다 라는 것과도 일맥상통하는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이백이 일째, 이백이 일째 보면은 어, 지금까지 유전자 신화를 믿어왔다라고 말하면서 어, 유전자도 중요하지만 음, 유전자가 우리 안에서 어떤 음, 자라날 수 있도록 어떤 문제들이 우리 안에서 자라날 수 있는 환경, 그리고 성향, 저주를 조성할 수도 있다라는 사실을 어, 인식하는 것이 중요하다. 그러나 그것이 반드시 문제로 이어지는 것은 아니다. 우리의 선택을 통해서 그것이 문제가 될 수도 있다. 우리가 반응하는 방식, 선택과 선택이 또 신호, 생각과 선택이 신호가 되어서 세대 간의 유전적 문제들을 활성화하거나 비활성화할 수 있다. 그러므로 과거를 어떻게 인식하고 미래의 모든 결정을 어떻게 해야 할지 성령님께 지혜를 구해야 한다. 어, 이게 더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유전자에 의한 영향도 중요하지만 그 유전자를 활성화, 비활성화할 수 있는 더 근본적인 것이 우리 앞에 어, 망대로 세워진다면 어, 우리의 모든 과거에 대물림되는 부분도 바뀌는 것 같아요. 전도자가 가난과 무능과 또 어떤 건강의 문제를 한으로 품고 아, 내가 이렇게 인생 살다가 어, 조상들처럼 살다가 부모님처럼 살다가 아, 이대로 끝나서는 안 되겠다. 그렇게 딱 마음의 결심이 서고 언약을 딱 이렇게 잡으셨잖아요. 그러니까 음, 그러니까 책을 백 권 이상 읽었다. 그 말은 뭐냐면 어, 이렇게 마음에 생각에 품는 걸 달리 하신 거죠. 그러니까 계속 쌓인 망대가 힘을 발휘하게 되고 결정적으로는 말씀에서 답을 얻어버리니까 음, 과거에도 벗어날 수 있고 미래에도 어, 운명론적으로 결정된 미래가 아니라 하나님이 딱 이렇게 만드신 나, 나의 건 나의 현장을 찾아서 도전할 수 있는 그런 전도자의 어, 여정을 가시고 우리에게 증인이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자료, 또 책, 그리고 말씀 계속 편집하고 답을 말씀으로 얻어야 된다라는 것이 결국 우리 안에 음, 중요한 망대가 서서 우리의 생각과 선택이 신호가 되어서 그 유전적 문제도 활성화, 비활성화하는 데 영향을 준다면 결국은 우리가 보고 듣고 읽고 묵상하는 그것이 우리의 생각과 선택이 되어서 어, 실제 과거도 그리고 미래도 음, 응답으로 바꿀 수 있고 발판을 바꿀 수 있다. 좀 그런 부분들을 묵상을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저는 이 정도로 어, 포럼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포럼을 듣고 정리를 하도록 할게요. 그러면 우리 예림이 그리고 혜지, 조집사님 순으로 이렇게 진행하겠습니다.
어, 네, 죄송해요. <laughs> 이사를 했는데 아직 책상이 없어가지고 침대에서. 어, <clears throat> 저는 백구십, 백구십구 쪽에 어, 그 첫 번째 문단 셋째 줄에 보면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된 우리의 독특하고 다각적인 성향은 사물을 다양한 각도와 관점으로 볼 수 있게 해준다. 우리는 자기만의 방식으로 자신의 생각과 그로 인한 영향을 살피고 참 포도나무이신 그리스도께 연결되기로 어, 선택한다. 그래서 뇌를 치유하기 위해 도움을 구하여 긍정적인 성장을 도모하고 부정적인 생각을 가지치게 할 수 있다. 그래서 항상 다양한 관점으로 자신이 처한 상황을 살피는 시간을 가져라라고 했는데, 어, 여기서 저는, 음, 하나님께서 어, 우리한테 어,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하셨고, 그로 인해서 다양한 각도와 관점으로 어떤 문제와 어떤 환경을 어, 살필 수 있게 해 주신 해 주셨는데, 아, 결국에는 내 생각과 마음이, 어, 저는 항상 기도하고 있는 게 사- 생각과 마음이, 마음을 하나님께서 지키고 보호해달라고. 그래서 결국에는 내 생각이나 나의 동기나 뭐 나의 의지가 아닌 정말, 어, 여기서도 그랬듯이 참 포도나무이신 그리스도께 연결되기로 선택을 한다라고 했잖아요. 아, 결국엔 내가 내 생각과 마음을 하나님께서 지키고 보호해달라고 기도하고 있었던 그 내용이, 아, 어, 그리스도께 연결되기로 내가 선택한 그런 기도의 내용이구나를 좀 생각을 했었고, 어, 그래서 다양한 관점으로 자신이 처한 상황을 살피는 시간을 가져라라고 했는데, 어, 이 문장을 보면서 저는, 어, 아, 결국에는 어떤 문제나 상황에서, 어, 또 내 자신, 창세기 삼, 육십일 된 내가 중심이 되는 건 아닌가를 항상 살펴야 되는구나를 좀 많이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어, 그래서 저도 이- 또 이백 일, 아, 이백 일에 이백십육 쪽에 마지막 문단에 뇌 속에 무언가를 넣었다면 밖으로 끄집어낼 수도 있다. 어, 그래서 맨 처음에 말했잖아요. 어떤 생각을 품을지는 전적으로 우리의 선택에 달려 있다고. 아, 그래서 정말로 내가 평소에 어떤 생각을 하고, 어, 어떤 마음을 품고, 또 무엇을 듣고 보고 읽는지에 따라서, 어, 진짜 내 안에 각인되는 것들이, 어, 밖으로 끄집어 내어질 텐데, 어, 진짜, 진짜 내가 복음으로, 어, 답을 내고, 어, 말씀과, 어, 기도로 계속해서 이십사 시 도전을 해야겠다라고, 어, 생각이 들었습니다. <laughs> 프로님 더 길어지면 안 될 것 같아서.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뭐 해도 되는데. 자, <clears throat> 저는 일단은 백구십구 일차에 음, 중간, 아, 그 마지막 문단에 항상 다양한 관점으로 자신이 처한 상황을 살피는 시간을 가지라. 한 가지 관점으로만 상황을 진단하는 것은 결국 제 무덤 파기와 같다. 이러한 편견은 뇌의 건강을 해쳐 타인을 증오하는 말과 행동을 낳기도 한다. 요- 이게 음, 다양한 관점으로 자신이 처한 상황을 살펴라고 했는데 문제나 사건이나 일이 생겼을 때 내 생각이나 내 경험, 내 기준에서 매여가지고 생각하지 말고 음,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믿고 하나님의 계획이 뭔지를 생각하고 찾아라라고 이렇게 봤는데요. 그래서 하나님의 관점에서 볼 수 있도록 기도하고 하나님이라면 어떻게 하셨을까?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실까? 이런 그거를 질문하면서 내 관점을 바꾸는 그런 기도를 해야겠다라고 좀 잡았고요. 그리고 이백일 차에 여기 중간에 보면은 그동안의 해로운, 선, 해로운 선택으로 심하게 왜곡되어 있는 자신의 모습과 진정한 정체성을 구별해야 한다. 기억하라. 내 속에 무언가를 넣었다면 밖으로 끄집어낼 수도 있다. 당신은 과거의 피해자가 아니다. 당신의 뇌는 마음의 지시와 결정에 따르고 그로 인해 뇌 속의 환경이 바뀌게 된다. 이걸 보면서 음, 그동안에는 뭐 해로운 선택이라던가 왜곡되어 있는 그런 선택들이 많았다면은 진- 이제 복음적인 생각을 하고 칠칠칠 기도에 집중하고 복음의 본질로 내 생각과 마음을 채우면은 이미 들어간 해로운 생각, 왜곡된 생각과 모습들은 치유되는구나. 그래서 과거의 피해자가 아니라고 했는데 과거의 모든 것은 이제 상처가 아니라 발판이고 축복이 되는 건데 우리가 계속 집중할 것을 집중하고 채울 것을 채워야 한다라는 것. 그리고 이백일 일차는 과학은 공부할수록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알게 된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어요. 저는 과학을 애들한테 가르치고도 있지만은, 근데 과학은 공부하면 할수록 너무 절묘하고 어떻게 이렇게 과, 태양과 지구의, 지구 사이의 거리가 적당하고 오는 햇빛의 양이 정말 적절할 수 있으며 그리고 또 진짜 이번 과학, 과학 설명하면서 진짜 황당했던 게 있는데 바닷물이 바닷물이 전 세계 바닷물마다 그 짠 정도는 조금씩 다르지만은 그 바닷물을 구성하고 있는 성분의 비는 일정하거든요. 근데 뭐 나트륨이 어, 어, 나트륨과 뭐 마그네슘의 비가 일정한데 이게 각 전 세계 바다마다 이 일정한 이유는 이게 과학 책에 설명이 그렇게 돼 있어요. 그 법, 비가 일정한 이유는 해수가 오랫동안 순환하여 가지고 다 섞였기 때문에 뭐 다 균일해졌다. 이런 식으로 설명을 하거든요. 근데 과학에서 그렇게 설명을 하고 있어요, 지금. 근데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는지. 그래서 애들한테 설, 애들한테 이거를 과학에서는 설명할 때도 그냥 한 번씩 그냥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과학이 이게 어떻게 진화론 해가지고 이런 게 뭐 우주가 폭발해서 생겨났냐고 그래서 말이 안 된다고 애들한테 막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나는 그래서 하나님 창조하신 것을 믿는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게 아이들한테 뭐 별로 뭐 얼마나 먹히 얼마나 이게 애들한테 들어가는지 뭐 이런 건 모르겠지만은 과학은 설명하고 공부할수록 아, 진짜 하나님이 너무나 절묘하시게 정말 하나님 위대 정말 완 정말 완벽하게 창조하셨다라는 게 확인이 되는 진짜 그런 과학이고, 그리고 저는 이백이 일차에 유전자의 노예가 아니라는 말이 되게 어, 학원에 있다 보면 애들이 이런 말을 되게 많이 해요. 나는 엄마 아빠한테 안 좋은 유전자를 받아서 공부를 못 해요. 나는 뭘 태어나기 그래 태어나서 공부를 못한다. 이런 애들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나는 머리가 뭐 바보라서 못해요. 막 이런 얘기를 하는데 아 진짜 이게 꼭 공부하는 분, 분뿐만 아니라 우리가 살면서 많은 것을 유전자, 유전- 유전적으로 힘들구나, 안 되는구나, 내가 뭐 열성이구나, 이런 부분들을 생각할 수 있는데 이게 어, 만약에 진짜 유전자가 우리가 좋지 않다고 하더라도 여기 우리가 반응하는 방식, 즉 우리의 선택, 생각과 선택이 신호가 되어 유전자 문제들을 활성화하거나 비활성화한다. 어떤 우리는 과거를 인식하고 미래의 모든 결정을 어떻게 해야 할지 성령님께 지혜를 구해야 한다. 이거는 진짜 내가 어, 무엇이 나에게 각인되어 있고 내가 무엇을 생각하고 어떤 생- 선택을 하느냐가 참 중요하구나라는 게 어, 또 다시 많이 좀 생각되면서 그래서 우리가 모든 결정을 할 때 성령님께 지혜를 구해야 하는구나. 저는 여기까지 말하겠습니다.
저도 이백, 이백이 일에 밑에서, 밑에서 네 번째 줄, 어, 우리가 반응하는 방식, 즉, 우리의 생각과 선택이 신호가 되어 세대 간 유전적 문제들을 활성화하거나 비활성화한다. 그러므로 우리는 과거를 어떻게 인식하고 미래의 모든 결정을 어떻게 해야 할지 성령님께 지혜를 구해야 한다. 요 단락과요. 그 다음 날 이백삼 일. 유전자가 우리를 조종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유전자를 통제한다. 어, 유전자가 신체적 특성을 결정 지을 수는 없- 있지만 심리적인 현상까지 결정하지는 못한다. 반면 삶의 경험에 대한 반응을 통해 유전자는 끊임없이 변화된, 변화한다. 어떤 선택과 경험과 반응들이 당신의 유전자에 영향을 끼치는가? 어, 당신의 삶에 무엇을 심고 있는가?
어, 이제 유전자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면서요. 어, 고린도 후서 오 장 십칠 절 어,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날마다 우리는 어, 세포가 변화하고 있고 또 무엇보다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날마다 새로운 피조물이고 또 새 것이라는 이 하나님 말씀을 더 묵상이 되었고요. 또 어, 이제 뭐 유전이 어, 모든 걸 결정한다는 그런 세상에 어, 또 널리 알려진 또 말들 어, 있지만 예수님이 어, 마리 어, 마리아를 통해 그 성령으로 어, 잉태되셨잖아요. 그래서 어, 우리가 알고 있는 이런 과학 이런 부분의 어, 한계들이 아 있구나. 어, 하나님은 모든 것을 하실 수 있으신 분이고 또 성령께서 역사하시면 어, 우리를 하나님이 만드신 존재이기 때문에 어, 모든 것을 어, 다 초월하고 다 바꾸실 수 있는 분이시라는 것도 좀 묵상이 되었고, 또 지난번에도 포럼을 한번 나눴었는데 그 이제 유전이라는 것을 생각할 때 조나단 에드워즈 목사님이 항상 이제 또 떠오르거든요. 근데 목사님께서 올려주셨던 그 자료를 보니까 그 조나단 에드워즈 목사님의 할아버지와 할머니가 계셨었는데 그 할머니는 정신질환을 앓고 있었고 또 새롭게 보험을 받았던 할아버지를 통해서 어, 복음의 씨앗이 뿌려져서 이 조나단 에드워즈라는 또 인물이 나왔고 그 가문에 그 가문이 진짜 복음의 명문가가 되었다.
그리고 반대로 그 맥스 주크라는 그 사람의 가문은 아, 완전 저주의 명문가가 되었다. 그래서 우리가 매일 어떤 생각과 어, 선택, 어, 이 경험에 따라 어, 유전자가 계속해서 어, 영향을 받고 변화할 수 있다는 사실을 또 새롭게 편집하게 되었고, 어, 그래서 결론은 어쨌든 또 삼집중과 또 칠칠칠 기도 이 안에 내가 변화할 수 있는 모든 비밀이 담겨 있구나. 새롭게 편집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계속 우리 칠망대 여정 이정표에 대한 말씀이 선포되고 있고, 어, 최근에 음, 사탄의 망대 요새 왕국 이제 이런 얘기 하시면서 특히 초대교회 그리고 베드로, 야고보, 어, 심지어 바나바까지 어, 이 초대교회 성령 충만 받았던 사람들인데 이 시간이 지날수록 좀 옛 그 유대인으로서 가지고 있었던 어, 옛 망대들이 영향을 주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어, 결국 지속적으로 성령 충만, 이십사 성령 충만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고 칠칠칠 이것을 계속 이십사 할 수 있는 것을 전도자도 이십사가 성령 충만이다 그렇게 표현하시더라고요. 이십사. 그래서 그렇 결국 우리가 그게 약해지는 만큼 과거에 영향을 받게 되고 과거로 돌아가게 되고 결국 심지어 사단의 사단이 집을 짓는다 이렇게까지도 성경은 표현할 정도로 사실 좀 무서운 부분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갈라디아서 육 장 칠 절에 말씀이 나오는데 어, 우리에게 오늘도 무엇을 심는지 내일도 무엇을 심, 심을지 어, 그게 참 매일의 그 말씀 기도 전도 속에서 어, 심는 대로 결국 어, 열매를 맺는다라는 것을 어, 말씀하시기에 더 주신 강단의 말씀과 전체 말씀의 흐름을 계속 타면서 여러분 안에 영적인 시스템을 계속 어, 구축해 나가길 바랍니다. 이번 주 우리 말씀을 쭉 정리하면서 영적 서밋이 먼저 돼야 된다. 우선 먼저 영적 서밋부터 누려야 된다. 그것이 지난 토요일 날, 그리고 주일 렘넌트 예배를 통해 주셨던 강조점이거든요. 그래서 계속 영적 서밋, 왜 그걸 반복적으로 강조하시는지, 그렇지 않으면 여지없이 과거의 틀에 묶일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러면 하나님의 새 일에 어, 우리가 응답을 부분 받는 데 있어서 손해를 보기 때문에 어, 영적 서밋의 축복을 누리는 계속 치유 독서 포럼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또 특별히 호주에 있는 우리 예림이에게 더 갑절로 시공간 초월하여 그 응답이 임하기를 기도하겠습니다. 네, 기도합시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청년의 때 창조주를 기억하라 하신 주님, 저희들이 주기적으로 이렇게 또 독서를 통하여서 치유의 망대를 계속 심을 수 있도록 은혜 주심을 감사합니다. 영적 서밋부터 먼저 항상 누리는 이십사 성령 충만 항상 어, 지속할 수 있는 어, 그 비밀의 망대, 영적 시스템이 우리에게 견고하게 구축되어서 어떤 과거도 어, 영향받지 아니하고 어떤 과거에도 매이지 아니하고 정말 하나님의 새 일을 날마다 체험하고 하나님이 준비하신 세계복음화의 언약 성취에 정말 증인으로 쓰임받을 수 있는 저희가 되길 원합니다. 그래서 모든 가난도 무능도 모든 무기력도 무너지고 정말 로마서 십육 장의 제자들이 쓰임받은 것 같이 빛의 경제 마음껏 실현할 수 있을 만큼 하나님의 것이 우리에게 절대 망대, 영원한 망대로 세워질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